안녕하세요. 김치명인 강순입니다. 오늘은 요새 철이 오이지 철이라 옛날 전통 방식으로 담는 오이지를 담아 보겠습니다. 네, 이제 오이지를 담으려면요, 오이를 이렇게 싱싱하고 이렇게 청다대기, 이것도 하얀 거 있고 이렇게 새파란 거 있고 두 개거든요. 근데 이건 청다대기, 파란 게 진한 거는 청다대기고 또 희죽희죽한 거는 백다대기. 예, 그렇게 해서 이게 지금 20개예요. 20개를 물에다 깨끗이 씻고서 두 번째 씻을 때 이 물에다 식초 한 두 큰술 정도 넣으시고 거기에다가 한번 촉촉하게 해서 한번 살살 손으로 비벼서 닦아서 건져갖고 이렇게 지그자그로 했어요. 하나는 이렇게 하고 한쪽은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 돌을 올려놓을 거니까 요 위치에 이렇게 지그자그로 한 거를 이렇게 요 머릿속으로 이렇게 눌러야 돼요. 눌러놔야지, 안 눌러놓으면 얘가 뜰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눌러가며 하시면 이게 독을 눌러놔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다가 담아 놓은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에 소금물 되게 끓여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무슨 막 별의별 이렇게 다 담더라고요. 설탕에다 무슨 술도 넣고 소주도 넣고 하는데 저는 전혀 그렇게 안 하고요. 천일염 소금만 가지고 깔끔하게 담을 거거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씻은 거는 아셨죠? 식초도 조금 마지막으로 넣어서 후를 헹겨서 혹시 농약이 너무 진할지 모르니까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소쿠리에서 씻어서 물기 뺀 다음에 이렇게 쌌어요. 지그자그 지그자그. 그래서 이렇게 건져놓고 요 통 잘, 아니 맞는 통에다가 20개면 20개, 10개면 10개 이렇게 딱 이렇게 이거 눌러서 조금 있으면 이게 이제 소금 기운으로 절여서 들어가니까 그런 것만 생각해서 이제 이렇게 저도 이게 20개 딱 들어가는 걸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놓고 저는 이제 여기다가 물을 탈 거예요. 소금물을. 근데 이제 이렇게 안 끓이고 전통식으로 하면은 조금 시간이 끓여서 담는 것보다 좀 더, 조금 늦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소금물에 끓여서 부어서 한 거는 빨리 노래지고 겉익으니까 맛이 그렇게 깊은 맛이 없었는데, 이제 이 정도로 담아서 벌써 이게 다 절여져 가지고 노랗게 익을 정도로 되면 우리 김치 숙성되듯이 요것도 좀 새콤한 맛도 나고 좀 콤콤한 맛도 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를 발효를 시키는 게 또 한 옛날 전통 오이지 맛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20개에다가 제가 물을 탈게요. 이게 2리터예요. 지금 2리터. 요게 물 2리터.
그럼 페트병으로 하나가 2리터죠. 예, 이렇게 해서, 그리고 뭐 10개고 20개고 담는데 이게 물 조정은 여기 꽉 안 채도 돼요. 요만큼 떨어져도 이게 절여서 내일쯤이면 푹 위로 물이 올라오고 누르면 되니까, 여기서 물을 흥덩하면 내일 모레쯤은 절여져서 물이 넘치니까 그걸 또 잘 생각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 요 천일염 하나, 두 개만 하시면 돼요. 예, 더 넣으면 좀 짜니까 요 정도 녹여서 하시면 정말 맛있는 오이지가 아작아작아작하게 맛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소금을 눕혀서, 세상에 너무너무 간단하잖아요. 이 오이지는 누구나 다 보시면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이게 또 이제 다 발효가 된 다음에 무칠 때 이제 어떻게 무치냐에 따라서 또 맛이 좌우하는 거지. 왜냐하면 잘못해서 어떤 데 가보면 물렁물렁한 것도 있고 이상한 냄새 나는 것도 있고, 여러, 저는 식당 같은 데서 먹어봤지 누가 가정집에서는 안 줘도 모르는데, 제가 한 거는 그렇게 생전 그런 냄새도 안 나고 그러는데 어떻게 그런 냄새가 나는지 저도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정말 깔끔하고 이 소금에 발효가 돼서 우리가 여름 같은 때 무짠지 배추짠지 김장철에 저장해놨다 요즘에 맛있게 또 무쳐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거나 이거나 별다름 없대요. 깔끔하고. 예, 이렇게 녹였으면 수북하게 2컵 넣으세요. 1리터에 200cc짜리 소북하게 2개 넣으면 간이 딱 좋아요. 이제 이렇게 넣고요. 이렇게 부어주기만 하면 돼요. 근데 이거 오이지를 담아서 여집저집 묻혀서 주면은 어떻게 오이지가 이 맛이 나냐고 엄마들이 깜짝 놀라세요. 이렇게 오이지 이런 걸 처음 먹어봤다고. 근데 딴 집들은 어떻게 담가 내가 그러냐고 그랬더니 딴 집들은 이상하게 오이지에서 좀 이상한 냄새, 지금 이상한 냄새가 난다고 그러길래 그거 참 이상하네요 하고 좀 생각하고 있던데, 이렇게 해서 저 하라는 대로 하면 기간도 은은히 익으니까 맛도 있고요. 또 얘가 새콤한 맛도 조금 날 정도로 발효가 돼야 오이지가 맛있지. 금방 뜨거운 물로 튀겨서 금방 먹는다고 하면 속에 맛이 하나도 없어요. 발효가 안 되고 뜨거운 물에 얼른 했기 때문에 겉익어갖고. 그래서 저희는 빨리 안 먹으려고 그렇게 전통식으로 담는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제 뭐예요? 여기 독을 이렇게 제가 올려놓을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올려놓고 놔주면 내일쯤이면 여기가 이게 해가지고 물이 여기 착착하게 올라와요. 지금 조금 떨어졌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내일은 이게 이제 오이에서 물 나오지 소금물에서 이제 같이 자기들이 합쳐져 가지고 요까지 넘치지 않을 정도로 이게 올라올 것 같아요, 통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 독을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조금 위로 올라와 있죠. 왜냐하면 이게 이 단지가 너무 커서 지금 뚜껑이 딱 덮여주면 이게 여기에 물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요거 딱 올려놓고 이렇게 놨다 좀 있으면 절여지면은 뚜껑 덮어서 그대로 서늘한 데다 놓고 익히시면 됩니다.